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간 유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어요. 마침내 느헤미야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무너졌던 성벽을 52일 만에 세웠어요. 한 곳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들은 참으로 오랜만에 율법학자 에스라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지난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지요. 이들을 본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말했어요.
오늘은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말고 기뻐하며 힘을 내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은 백성들은 집에 돌아가서 이웃들과 음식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하며 말씀을 배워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